네, 이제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음.
먼저 람다식의 기본 문법은 괄호 안에 매개 변수를 넣고 하이픈 꺾쇠를 하고 중괄호 안에
그 마이크 키고 할래? 마이크. 소리가 너무.
그 매개 변수 안에 아니 <laughs> 괄호 안에 매개 변수를 넣고 하이픈 꺾쇠를 하고 중괄호 안에 실행문을 넣어서 하면 람다식이 완성이 됩니다. 람다식의 표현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로 첫 번째로는 매개 타입은 runtime 시에 대입값에 따라 자동으로 인식하기 때문에 이거를 생략해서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하나의 매개 변수만 있을 경우에는 이 매개 변수에 있는 괄호, 매개 변수가 들어간 괄호를 또 생각해, 생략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근데 하나의 매개 변수가 있을 경우에는 괄호가 생략 가능하지만 매개 변수가 하나도 없으면은 괄호를 생략할 수 없고 무조건 써야 합니다. 네 번째로는 하나의 실행문만 있다면 중괄호도 생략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리턴 값이 있는 경우에는 리턴문을 사용할 수 있는데 그 중괄호 안에 리턴문만 있으면은 중괄호와 리턴도 생략해서 이렇게 나타낼 수 있습니다. 함수형 인터페이스는 functional 인터페이스인데 이것은 구현해야 할 추상 method가 하나만 정의된 인터페이스를 가리킵니다. 이 인터페이스를 선언할 때 functional 인터페이스도 같이 적어주면 이 인터페이스가 functional 인터페이스라는 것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인터페이스 안에 method를 구현하게 되는데 구현해야 할 method가 하나만 있어야 하니까 여기 하나만 적어두고 이거는 구현해야 할 method가 칼크 원, 칼크 투 두 개가 있으므로 functional 인터페이스가 아니게 됩니다.
저기 잠깐 질문이 하나 있는데, 질문이 아니라 저거는 니네가 꼭 고려해야 될 것 중에 하나인데, 지금 네가 method명으로 calc라는 애를 적었잖아.
네.
거기에다가 int calc라고 적었잖아.
네.
그지? 근데 이게 규칙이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인터페이스나 클래스명은 대문자로 시작이고 method명은 소문자로 시작이야.
아, 네.
어, 저렇게 적어놓으면 이게 이게 함수인지 클래스인지를 나중에 헷갈려요, 프로그래머들이. 근데 또 이게 최근에 씨샵은 함수명을 저렇게 대문자로 적기도 해, 사실은. 근데 이제 자바는 기본적으로 소문자를 적는 게 원칙이야.
네.
다음에 할 때는 꼭 소문자로 하겠지.
네.
나 그리고 혹시 그 녹화는 눌렀니?
네.
아, 그래, 잘했어.
어, 넘어가면 돼.
그리고 이제 코드를 보면은 어 이거 이쪽으로 못 넘기는 거.
어. 이렇게 끌고 와. 안 돼?
그 여기에 있는 거는 못 넘기나요?
어? 아니, 잠깐만 있어. 아니, 그게 아니라 네가 이거를 이걸 옮기고 싶다는 거 아니야?
아, 네.
이렇게? 응.
먼저 이거를 인터페이스를 생성하기 전에 functional 인터페이스를 만들어주고, 이게 만약에 이렇게 구현해야 할 method가 두 개가 된다면은 이렇게 print, print 인터페이스는 functional 인터페이스가 아니라고 오류가 뜨게 됩니다. 그리고 테스트 클래스에서 테스트 추상 method를 구현하는데, 여기 앞에 있는 프린트는 인터페이스 객체를 가리키고 뒤에 있는 프린트는 추상 method에 있는 프린트를 가리킵니다. 출력문을 하나 작성해주고, 이제 람다식을 사용한 방식과 람다식을 사용하, 사용하지 않은 방식을 두 가지 모두 출력해 보겠습니다. 테스트, 테스트 타입으로 no lambda를 선언해주고 no lambda, no lambda로 테스트 method를 호출하면 되는데, 테스트 method를 호출하고 그 print method를 overriding해서 가져오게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출력을 해주고, 이번에는 람다식을 사용한 방식을 볼 건데요. 람다식으로도 테스트 method를 호출하게 되면은 이렇게 여기 안에 매, 매개 변수 타입을 넣어주고 하이픈 꺽쇠를 사용해주고 중괄호 안에 실행문을 작성해주면 됩니다. 이, 이 코드와 이 코드는 같은 코드인데요. 여기에서 매개 변수의 타입을 생략하고 이 괄호도 생략하고 중괄호도 생략하여 나타낸 것입니다. 실행시켜 보면은 다 동일한 값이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